여기가 총 이제 공사 면적은 한 14,000평 정도 됩니다. 그 중에 이제 아파트 면적, 대지 면적이 이제 10,000평 정도가 되고, 그러면 그 나머지 4,000평은 이제 도로 시설이 이제 생기고, 또 기부 체납 방식으로 이렇게 해서 또 소공원도 한 400평 정도 후문 쪽으로 해서 만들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 소공원으로 해서 또 여기 뒤쪽에 보이는 도락산 등산로 또 연계로도 이제 만들 예정이고, 이렇게 해서 이쪽 지구 단위로 설정이 돼 있기 때문에 잘 이제 정비된 모습으로 한 2년 6개월 뒤에는 이제 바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지금 현재 3거리인데 여기도 이제 4거리로 변하게 되겠죠. 저희 단지 앞쪽으로 또 도로가 또 생기니까 그런 부분들 다 감안하시고, 지금 앞에 이쪽 앞에 쪽에 빈 땅은 다 이제 근린생활시설로 돼 있기 때문에 추후 여기가 저희도 입주도 하고 이런 상황이 되면 여기 이제 상가가 또 생겨서 또 가깝게 도보로도 한 2, 3분 거리로 또 이용할 수 있는 상가도 이제 생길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저희 이제 단지 건너편에 이제 금강펜테리움 보이는데 여기가 지금 전 올 이제 5구 타입입니다. 여기는 5구 타입 지금 현 이제 시세가 3억 5천 정도 됩니다. 5구가 3억 5천인데 저희 지금 이제 30평이 지금 4억 2천부터 시작을 하고, 저희 이제 84제곱미터 이제 84 타입 34평이 4억 6천부터 시작을 합니다. 근데 지금부터 2년 6개월 뒤에요. 그러니까 2028년 1월 정도 이제 입주 예정인데 그때가 지금 4억대. 이런 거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2028년에 양주에 과연 4억대 물건이 있을까요? 이제 그런 거를 이제 생각을 해보시면은 이게 이제 아마 딱 뇌리에 스치는 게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제 수도권에서 이렇게 이제 마지막으로 만날 수 있는 또 4억대고, 여기가 굉장히 또 많은 변화가 있을 예정인 그런 지구단위 계획 설정된 현장 중에 첫 현장인 덕계역 한신더휴 이제 포레스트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다 감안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왜냐면 지금 뭐 서울 양주고속도로가 돼 있고 GTX-C가 뚫려 있는 상황이면은 여기가 이제 4억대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아주 여기 이제 내 집으로 해서 이런 숲세권에 또 조경 특화로 해서 생기는 곳인데 이런 이제 현장이 없을 겁니다. 양주에 지금 현재 없고 처음 그런 현장이 이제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여기가 이제 다 완성이 되면은 이제 굉장한 그런 보상으로 이제 다가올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한번 감안을 해보시면 이제 좋으실 것 같고, 지금 이제 물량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지금 빠르게 이렇게 연락을 이제 주셔야 하고, 지금 이제 분양 또 파격적인 그런 계약 조건으로 해서 이런 무엇보다 이런 계약 조건이 좋다는 게, 내가 이제 진입할 수 있는 장벽이 낮다는 게 이제 굉장히 또 큰 장점입니다. 왜냐면 좋은 물건인데, 싸고 좋은 물건인데 진입 장벽이 만약에 높아요. 뭐 이제 계약금 뭐 10% 내야 되고 20% 내야 되고 뭐 이런 상황이면은 예, 굉장히 좀 힘든 상황일 수 있는데, 지금 현재는 돈 들어갈 게 많이 없다는 거, 이런 거 한번 딱 생각을 하셔서 저 분양알리미 전부장한테 빠르게 연락 주셔서 이런 좋은 물건 가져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주변 인프라도 다 지금 굉장히 좋습니다. 이제 좋고 추후에 또 여기 뒤쪽에 여기도 아파트 부지도 있고, 그래서 이 저희 이제 지금 현재도 뭐 전매도 가능하지만 여기는 더 실입주하기 너무 좋은 이제 그런 곳이 바로 덕계역 한신더휴 포레스트이기 때문에 또 실입주하기 좋은 곳이 투자 가치도 당연히 높겠죠. 그래서 이런 이제 서울 양주고속도로랑 GTX-C에 대한 호재가 있는 덕계역 한신더휴 포레스트 지금 이제 분양 중에 있습니다. 아직 다행히. 이렇기 때문에 빨리 빠르게 저한테 연락 주시고 또 이제 좋은 기회 잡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